자, 오늘은 두산중공업, 우리기술, 한전기술 관련해서 공부를 해볼 텐데요. 공부에 앞서 금일 단타 종목이죠. 갤럭시 아모니트리 어떻게 단타 났는지 간략하게 자, 영상 보신 후에 자, 원전 관련주, 자, 원전 관련 큰 소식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쉽게 돈 벌게 해준 무료 단타 종목은 갤럭시 아모니트리입니다. 오 점 일삼 퍼센트에 백칠십만 원 수익을 안겨다 줬는데요. 계속해서 제가 매일 오 퍼센트, 오 퍼센트 이상 수익을 내드리고 있습니다. 저번 주부터 벌써 약 천백만 원 정도의 수익이 났는데요. 이렇게 급등 가능성이 높은 당일시장 주도주로만 선별해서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바쁘신 분들 그리고 손이 느린 분들도 쉽게 매매하실 수 있게 시초가에 매수해서 십 분 안에 급등하는 종목들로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이벤트 참여 방법은 저희 채널 구독해주시고 아래 번호로 단타, 단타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종목과 매수 매도 타점까지 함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무료 단타 이벤트 종목 갤럭시아 머니트리 보시겠습니다. 갤럭시아 머니트리는 메타버스 엔에프티 관련주인데요. 자회사 갤럭시아 메타버스에서 십일월 일일 엔에프티 토큰 플랫폼을 정식 출시했다는 소식과 함께 장 초반 급등을 했습니다. 엔에프티는 간단하게 말하면 블록체인 기술 기반 암호화된 디지털 자산이고, 기존의 다른 디지털 자산은 복사가 쉬운 점에서 메리트가 없었지만 엔에프티의 경우 복제가 불가능한 점, 그리고 지적 재산권 희소성이 인정되는 점을 토대로 상업적으로 이용이 가능한 그러한 디지털 자산입니다. 뉴스 자료를 보더라도 테슬라의 씨이오죠. 자, 머스크의 아내 그라임스라고 하는 인물도 엔에프티 가상자산 디지털 투자로 인해서 육십오억을 이 분 만에 벌었다고 하는 소식도 있습니다. 이만큼 지금 엔에프티 관련해서 재료가 아주 주목을 받고 있는 점에서 투자로서의 가치가 있다, 이렇게 재료가 살아있다라는 것을 볼 수 있고요. 자, 차트를 보시면 일 분봉을 보시면 이런 재료가 살아있는 점을 제가 관심 있게 지켜보다가 자, 장 시작 후 이때죠. 팔천오백 원, 팔천오백 원까지 떨어지고 팔천칠백 원 부근에서 팔천칠백 원, 팔백 원 부근에서 자, 눌림목 지지를 받고 거래가 자, 수급이 들어오는 것을 보고 제가 바로 팔천팔백 원 부근에서 여러분들께 매수 사인을 드렸습니다. 자, 매수 사인 무료 단타 이벤트 참여하신 분들 아래 번호로 문자 주셔서 손맛 제대로 보셨을 텐데요. 수익 정말로 축하드립니다. 자, 이처럼 바쁘신 분들이나 손이 느린 분들도 시초가에 매수해서 오 퍼센트, 오 퍼센트 수익권에 매도 걸어만 두셔도 수익이 날 수 있게끔 해드리고 있는데요. 자, 안전하게 돈 버실 수 있도록 매수 매도 사인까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아래 번호로 지금 바로 단타, 단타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공부해볼 섹터는 원전이에요. 원전. 지금 우리나라 대통령이죠. 자, 문재인 대통령이 칠박 구일간, 이십팔일부터 시월 이십팔일부터 칠박 구일간 지이십 그리고 씨오피 이십육, 비포 이렇게 정상회의에 참석을 하고 있습니다. 주요 내용을 보면은 지이십에서는 문재인 대통령이 먼저 한국 이천오십 년 석탄 발전 전면 폐기라고 이제 타이틀을 걸었는데요. 이제 석탄 발전을 이제 폐기를 하기 위해서는 탈원전을 지금 주장을 하고 있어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근데 선례를 보면은 유럽이나 이런 쪽은 아직도 원전이 불가피하다, 네, 탈원전은 아직 너무 이르다, 이런 내용을 이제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한수원도 한국수력 원전 또한 원전 확대 의견을 제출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러한 점을 좀 주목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자, 프랑스 또한 유럽 열 개국 같이 해서 이런 내용을 발표를 했다는 뉴스. 그리고 영국 또한 탈원전은 아직 이르다, 함께 같이 가야 된다, 이런 내용을 주장하고 있어요. 그리고 다른 뉴스를 보시면 자, 한국만 탈원전 고집하고 있다고 하는데 다른 나라들은 다 원전이 필요하다, 아직은 너무 이르다, 이런 내용이 있죠. 그래서 이런 부분을 보더라도 우리나라에서도 어차피 선례가 있으면 우리도 탈원전 탈원전 하지만 결국에는 원전은 떨어져 놓고 볼 수가 없는 그러한 재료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원전, 앞으로도 원전은 살아있는 모멘텀 계속 파고들 필요가 있다라는 이제 교훈을 얻을 수 있겠죠. 브이 포 여기 회의에서 주로 대화를 나눌 게 뭐냐면 온실가스를 감축하는 내용도 있겠지만, 뉴스를 보시면 내일부터죠. 내일부터는 브이 포 정상회의를 참석할 건데요. 우리 문재인 대통령이 얘기를 나눌 때는 아무래도 원전 그리고 방산 관련해서 구체적인 협력이 이루어질수록 계획을 한다고 해요. 그 이유는 뭐냐면 지금 십이월 이일부터 사일까지 한다고 하니까 브이포가 여기서 구체적으로 왜 이야기 나오냐 보시면은 지금 폴란드에서 내년이죠. 내년 일 분기에 사업 제안서를 이제 받아요. 이게 무슨 사업 제안이냐면 원전 수주를 위해서 여러 나라를 통해 제안서를 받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지금 팀코리아 그리고 칠십 개 현지 기업을 통해서 이런 팀을 만들어서 폴란드에 제안서를 제출을 하기 위한 노력을 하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팀코리아는 두산중공업, 항공수출입은행, 한전기술로 구성이 되고, 한전기술은 원자력 발전소 시스템 솔루션과 건축 부품 엔지니어링을 설계하고 장비는 두산중공업이 공급하고 해결료는 한전원자력 연료 케이엠에프와 대우건설이 담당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원자력 관련해서는 앞으로도 계속 모멘텀이 살아있고, 이런 사십 조, 사십 조에 제한할 수 있는 이러한 프로젝트죠. 이 프로젝트를 참여할 수 있다는 점에서 이런 원자력 재료는 아직도 상승의 모멘텀이 있는 상황입니다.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원자력은 계속해서 살아있는 주제라고 보시면 되고요. 우리나라에서는 탈원전을 주장하지만 탈원전은 너무 시기상조다. 그렇기 때문에 선례를 보고 대입을 해보면 결국 원자력 관련주는 계속해서 상승 모멘텀이 있다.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에 있는 섹터, 원자력 섹터에 있는 좋은 종목을 골라서 저와 함께 같이 수익을 챙겨나가시면 되겠죠. 대통령까지 친환경 관련해서 유럽 순방을 하고 있는 가운데 탈원전, 탈탄소 정책을 펼치며 탄소 중립을 실현하겠다는 의지를 보이고 있는데요. 친환경 에너지 관련해서 확대는 좋은 취지이고 어느 날을 보면 자연스러운 얘기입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발전 단가가 너무 높고 경제적인 효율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무리한 탈원전 정책은 정전과도 같은 역효과가 나고 있습니다. 지금 뉴스에도 보듯이 작년 여름이죠. 미국 캘리포니아 정전 사태도 있고 올해 겨울에도 텍사스 정전으로부터 얻을 수 있는 중요 시사점은 충분한 예비 전력 확보라고도 할 만큼 자, 뉴스가 나왔고요. 그리고 또 이런 친환경 신재생 에너지가 자, 아직까지 원자력의 단가에 비해 열한 배, 정상 단가보다 열한 배나 높게 나타나고 있다는 점을 아무래도 정부에서 이러한 것을 원전 쪽으로 사업을 계속해서 추진해야 된다는 내용을 시사하지 않나 싶습니다. 자, 그럼 두산중공업에 대해서 간략하게 공부하고 자, 차트 설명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재무를 보시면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는 당기 순이익이 자, 적자인 것을 볼 수 있겠죠. 하지만 이천이십일 년 때 보면은 당기 순이익이 자, 흑자로 돌아서면서 재무 상태가 아주 좋아지고 있구나. 그리고 터닝 포인트를 통해서 이 주가가 아, 좋은 영향을 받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두산중공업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보자면 기초 소재를 생산하는 회사고요. 해상풍력 플랜트 및 각종 신재생 관련 기자재 제조 판매를 회사입니다. 국내 첫 원전 해외 수출이죠. 아랍에미리트 원자력 발전소 공급사에 참여, 최초로 참여했다는 그러한 업적이 있고요. 중국 원전기업 씨티이씨와 태완 원전 칠팔오 기 지진설비 공급 계약을 맞은 이력이 있습니다. 차세대 소형 원자로죠. 에스엠알 완공을 해서 오 년에서 이 년까지 단축할 수 있는 이런 소형 모듈 원전을 기술을 확보하고 있는 회사고요. 가스터빈 그리고 수소 전소를 만들 수 있는 세계 다섯 번째 개발 업체입니다. 가스터빈 시장 규모는 사백팔십사조나 된다고 하네요. 그리고 현대 엔지니어링과도 엠오유 협약을 하고 있다, 이렇게 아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원전이라는 게 또 이제 기능을 다하면 이제 해체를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지금 여태까지 사백오십 기가 이제 뿌려졌는데 아직까지는 육십팔 퍼센트만 이제 해체를 하고 있는 상황이라서 이천삼십 년에는 원전 기기까지도 해체를 해야 되는데 여기에 투자되는 돈도 막대합니다. 그래서 이것도 영업이익으로 볼 수 있기 때문에 이 시장 자체가 백이십삼조 원이라고 해요. 그래서 여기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그러한 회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일단은 이만 삼천팔백 원대를 이제 유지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꼬리를 이렇게 위아래로 다, 달고 있는데요. 단기적으로는 이렇게 한 번 더 전고점을 뚫어주려는 터치를 하는 노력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왜냐? 이렇게 수급이 들어왔고요. 수급이 들어온 상태에서 자, 크게 빠져나가지 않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수급이 좀 들어오면서 상승세를 유지하고 있는데, 그런 가운데 여기 있는 매물대가 상당히 많기 때문에 이 부분을 한 번에 뚫어줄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계단식으로 이렇게 소재들과 함께 차분차분히 한번 저항을 받겠죠. 여기서 저항선을 받고 여기를 뚫어줄 만한 소재가 모멘텀이 터지지 않은 이상은 한번 저항을 받을 확률이 굉장히 큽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만 육천팔백 원대는 당분간은 좀 지지를 받겠다, 저항을 받을 거다 예상을 하고 한번 터치 후에 다시 내려와서 이렇게 올라갈 가능성이 큰 흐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일봉을 한번 보실게요. 자, 일봉을 보시면 현재는 이만 사천 원대에서 자, 긴 꼬리 내밀면서 지금 유지를 하고 있고요. 자, 십일선 이동평균선 보이죠? 여기에 걸쳐 있어요. 근데 당분간은 지금 이렇게 전고점 시도를 한번 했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떨어지고 있는 환경에서 아직 지지를 받고 있지 않아요. 그래서 어디에서 지지를 받을지 한번 더 보고 그 다음에 다시 수익 포지션을 잡을 필요가 있고요. 단기적으로는 일단 이만 삼천 원, 이만 삼천 원 부근까지 이제 떨어질 확률이 높습니다. 왜냐? 보시면요, 여기 매물대가 이렇게 많이 쌓여 있어요. 이 매물을 소화해야지만 다음 전고점 시도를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방망이 짧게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고, 우선은 이만 삼천 원대까지 자, 지지를 받고 박스권 형태로 횡보를 할 수 있는지, 눌림목이 가능한지 일단 보시고, 그게 깨진다면은 이만 이천 원, 이만 이천오백 원, 그리고 더 나아가서 보수적으로는 이만 이천 원대까지 소화 확률이 다분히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은 저는 생각했을 때 이만 삼천 원까지만 갈 것 같습니다. 이만 삼천 원에서 반등이 있지 않을까, 이만 이천오백 원 부분에서 반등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왜 그러냐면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앞으로의 호재가 아주 많아요. 원자력이나 지금 대통령이 칠 박 구 일 동안 자 유럽에 가서 탈원전 대신 원전 관련 얘기가 나올 확률이 높기 때문에 이거는 탈피가 불가능한 상황이라 앞으로도 이런 모멘텀이 살아있다. 그리고 내년 상반기죠. 일 분기에 자 사십 조 관련한 원자력, 원자력 제안서가 성공이 된다면 그러한 흐름을, 모멘텀을 가지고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하지만 무조건 좋은 상황만 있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십이월 에프오엠씨 이번 달이죠. 자, 테이퍼링 관련해서 소식이 있고, 또 십이월 디폴트 있죠, 미국. 그리고 인플레이션, 금리 인상, 그리고 십이월 달에는 대주주 세력이죠. 회피 물량이 떨어지고, 이렇게 시황들이 있어요. 근데 이게 다 악재거든요. 사, 사람들이 이거 옛날부터 나온 얘기라서 뭐 반영이 된 거 아니야 하겠지만 여러분 진짜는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시황과 재료를 잘 섞어서 악재들이 우리 재료들을 이길 수 있는지 없는지까지를 다 시나리오를 파악해야 돼요. 알겠죠? 그래서 시나리오를 제가 밤새도록 준비를 했기 때문에 이러한 여러 가지 요소들을 다 종합해서 어떻게 하면 좋을지 대응법, 시나리오 대응법까지 제가 잘 준비를 했기 때문에 분석 및 시나리오 공유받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공일공 칠구일이 팔육오칠로 두산중공업 또는 숫자 영으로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 주말 동안 밤새면서 준비한 포트폴리오 선착순 딱 오십 분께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두산중공업 여기 있죠, 위에 두산중공업 또는 숫자 영으로만 문자 보내주세요. 자, 이번엔 제가 재밌는 깜짝 퀴즈를 준비했는데요. 자, 십일월 일일부터 사일까지 국민의힘 대선 후보를 뽑고 있잖아요. 자, 여러분들의 예상, 능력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십일월 일일부터 사일까지 국민의힘 대선 후보는 과연 누구로 예상하시나요? 일 번 윤석열, 이 번 홍준표, 삼 번 유승민, 사 번 원희룡입니다. 아래 번호로 자, 숫자만 보내주시면 정답을 맞히신 분들 추첨해서 무료단타 참여 일주일 이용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정답이 틀려도 제가 추첨해서 드리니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아시겠죠? 자, 일 번 윤석열, 이 번 홍준표, 삼 번 유승민으로 사 번 원희룡까지 해서 자, 아래 번호로 한번 예상 후보가 누가 당선이 될지 자, 한번 여러분들의 추측을 기다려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